이른 아침입니다, 여러분. 아, 오늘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이고요. 아, 현재 시각 오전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새벽입니다. 아, 평상시 같으면은 이 시간에 자고 있어야 되지만 왜 이렇게 빨리, 빨리 일어났냐. 어, 어제 저녁을 먹는데, 어, 같이 지내시는 어르신분들이 아, 날씨가 심상치가 않다, 내일은 폭염이 예상이 된다라고 해서 어, 기상예보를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랬더니만 진짜 오늘 삼십팔 도까지 올라간대요. 와, 미친 거 아니에요? 낮에 삼십팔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서 오늘 일찍 나왔습니다. 야, 진짜 아무도 없어. 내 앞을 밝혀주는 이는 저 가로등뿐이구만. 야, 맥도날드도 열지 않은 이 아침. 이게 맥도날드 이십사 시간이 아니네. 아침 일곱 시입니다. 벌써 한 시간 반이 지났는데 해는 밝아오고, 어, 사람들도 점점점 나오기 시작하고 닭들도 울어대고. 네. 하지만 저는 가야 할 길이 천금만큼 아주 천리가 넘는 것 같아요. 아, 이참에, 어, 감사해야 할 분들 언급 좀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에, 이 무사히 순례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우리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항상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그리고, 어, 순례길을 간다고 순례길 조금밖에 안 걸었지만 그래도 물심양면으로 이번에 많은 도움을 주신, 어, 특별히 약을 <laughs> 한방약을, 에, 몇 가지 이렇게 지원을 해주신 우리 그, 어, 경리단길 한의원의 길원장님 아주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어, 제가 마침 여러 가지 뭐 비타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했는데, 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저를 만나서 비타민을 <laughs> 제공해 주신 아르, 아르기닌하고 이렇게 준 우리 다미에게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어, 마지막 그 어제 제가 요리를 할 수 있도록 양념장을, 양념장을 그 파티마 성지에서 주셨어요. 우리 아기 아가다 자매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 밖에 또 물심양면으로 또 여러 가지 물질적으로, 어, 지원을 해주신, 어, 많은 분들, 직접 언급은 못하지만 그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고기라도 한번 사 먹어라, 밥이라도 식당에서 한번 사 먹어라 라고 하면서, 어, 물질적인 도움을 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어, 가장 먼저 가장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분은 우리 가족들, 예? 이렇게 철없는 아들이 계속 해외로 다닐 수 있도록, 어, 묵묵히 지켜봐주고 또 가끔은 부러워해주고 또 응원도 해주는 우리 가족에게 모두 감사합니다. 네, 제 뒤로 지금 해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야, 가정집에서 기르고 있는 키위나무라니. 야, 키위가 나무에서 자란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 키위가 저렇게, 어, 달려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 맨날 사 먹기만 해봤지. 야, 신기하네. 집에서 키위를 키우다니. 아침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아, 아침 아홉 시부터 맥주 마시기는 진짜 오랜만이네. 이렇게 먹어도 이 점 이공 유로밖에 안 했네 지금. 이 점 이공 유로. 아우 더워. 삼십일 도, 삼십일 도. 아직 열한 시밖에 안 되는데 아우 더워. 짜증날 정도로 덥네. 그늘도 많이 없고. 아, 여기는 알베르가리아, 아, 노바 북쪽 알베르가리아 도시라는 도시인데, 아, 다른 친구들 다 여기서 지내거든요. 저는 여기서 안 지냅니다. 아, 하나 더 갑니다.
다른 애들은 다 여기서 지냈을 거예요. 지나가는 오늘 만난 애들은 전부 다 여기서 지낸다고 해가지고, 왜냐면 여기에 수영장이 있대요. 알베르, 알베르가리아 아 노바. 뭐 저는 여기서 안 지낼 거예요. 여기서 지내면은 내일 삼, 사 킬로미터를 더 걸어야 돼. 지금 시간 있을 때 조금이라도 더 걷는 게 낫지. 아, 지금 시간 있을 때 조금이라도 더 걷는 게 낫지. 저는 더 갑니다. 더워. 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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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전이야. 아. 얼마나 더우면 사람들이 나오질 않아요. 아휴, 저건가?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 그래도 열두 시 전에 도착했는데 지금 벌써 삼십사 도예요. 알베르게 앞입니다. 아, 이제 더 못 걷겠어 이제. 울트레이아 에수세이아 전진하라, 위로도 전진하라. Bom dia. 네, 오늘도 제 얼굴이 잘 안 보이죠? 새벽 다섯 시 반에 출발했습니다. 어제랑 똑같아요. 알베르게 주인이 어, 오늘은 더 더울 거라고, 아니면 더 비슷할 수도 있다고 해서 아, 똑같이 출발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알베르게 주인은 지금 자고 있고, 네, 저는 지금 닭이 이렇게 어, 울고 있는 가운데 달개 소리와 함께 어, 산티아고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가 일이냐? 시끄러. 내려가. 오씨, 말 잘 듣네. 올리브.
de 아제메스 아제메스. 너무 이른 아침이라 지금 아침 여덟 시 사 분인데 사람이 없어요. 출근하는 사람이 없어. 아, 힘들어. 이야, 성당 멋있네. 멋있는 성당이지만 저는 들어가 보지 않겠습니다. 갈 길이 멀고 가야 할 성당도 많고, 네, 멋있긴 하지만 저런 성당 많이 봤죠. 그래도 멋있긴 해요. 네, 언제 저렇게 외벽을 전부 다 타일로 장식하는 성당을 보겠어. 핑구도 핑구 핑구 우리 친구 핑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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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구. 어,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갈 순 없죠. 핑구도 스즈를 지나, 그냥 지나갈 수가 없지. 핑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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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구. 안녕하세요. 아, 너무 어둡다. 습니다. 오렌지 주스 천 원밖에 안 천 원. 빵하고 주스밖에 안 사는데 저 아주머니가 자기 많이 산다고 갑자기 앞으로 오래 <laughs> 웃으면서, 아유, 친절하신 분 진짜. 이런 친절한 분 정말 많이 만나요. 하, 발이 지금 아, 좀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오른발이 너무 저려요. 등도 막 이 저린 게 나중에 막 등 뒤로 막 올라오고, 이게 오래 걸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고르지 않은 길로 계속 다녀서 그런지, 아니면 제가 지금 산티아고 길을 걸으면서 이번에 두 번째긴 하지만은 어, 정말 무거운 짐을 들고 다니거든요. 아침에 짐을 재보니까 십사 킬로그램야. 왜냐면 아이패드도 있지, 카메라도 있지, 옷도 몇 벌 있지, 침낭도 있지. 그리고 가방이 자체가 무거워요. 산티아고 전용으로 산 게 아니고 세계청년대회, 뭐 산티아고 또 그 다음에 어, 다른 데 갈 일정 그 총체적으로 다닐 생각으로 짐을 들고 다닌 거라 어, 가방을 큰 거를 가지고 올 수밖에 없었어요. 다른 사람들 이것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되고 칠, 팔 킬로미터면은 다 들고 다니는데 저는 그 두 배를 계속 들고 다니느라고 좀 발목에 무리가 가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보다 더 쉽게 지치고 지금 거의 다 더위까지 오니까 야, 이 장난 아니네. 지금 아, 아침 아홉 시 반인데 벌써 이십사 도나 됐어. 이십사 도나. 벌써 이십사 도야. 아홉 시 반인데 더워요. 어제보다 확실히 한 이 도 정도 높다 그랬어요. 낮에는 또 더울 거로 예상이 드는데 지금 예, 잠깐 저 아, 카페 앞에서 쉬는데 발목이 굉장히 저려가지고 지금 좀 못 일어났었거든요. 일단은 천천히 걸어보도록 합니다.
Na rotunda, vire na segunda saída para Rua Bispo Olheira. Pensa à esquerda. E a seguir use as duas vias da esquerda para virar para a Avenida Vasco da Gama.
포르토입니다. 결국은 중간에 어, 볼트라고 하는 우버 같은 택시를 탔어요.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 그냥 하루 건너뛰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얼마 안 되는 가격이라서 좀 하루 정도는 어, 이렇게 좀 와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무리는 하지 말아야 되겠지 라는 생각으로 그래서 지금 포르투에 왔습니다. 포르투에요. 도심이 오니까 신기하네. 작년에 프랑스길 걸을 때도 택시를 탄 적도 있었고 버스를 타면서 어, 몇 군데 몇 군데 제가 점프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거 이제 순례자들 사이에서는 점프한다고 하거든요. 온전히 전부 다 걸어야지만, 온전히 자전거를 타야지만 뭐 이렇게 한 가지 방법으로 쭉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어떡하겠어. 순례길을 내가 목숨을 걸고 하는 게 아닌데 <laughs> 내 온 생을 다 걸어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일단 건강이 우선이잖아요. 예, 순례길은 사실은 다 걸어야지만 순례가 아니고, 네, 어느 정도 이렇게 걷다가 좀 무리가 된다 싶으면은 점프를 하는 것도 하나의 순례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순례는 지금만 순례가 아니고 앞으로도 내 인생에서 순례는 계속 펼쳐질 거기 때문에 어, 저를 아끼는 거죠. 야, 결국은 내가 여기 다시 오는구나. 와, 이쁘긴 이쁘다. 진짜 이쁘다.
제가 포르투를 처음 온 게 아니거든요. 아, 작년에 산티아고 순례길 프랑스길 끝내고 어, 쉬려고 여기 포르투로 왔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 제가 프랑스에 살 때도 어, 휴가로 여기를 몇 번 왔었는데 그동안은 항상 쉬려고 여기 왔어요. 관광객으로. 근데 이제는 야, 한 명의 순례자로 순례길을 통해서 여기를 지나가니까 기분이 이상하네요. 오묘합니다. 감격스러워요. 기쁨이 더 큰 것 같아요. 이게 다리를 제가 여러 번 건넜지만 항상 무서워요. 제가 약간 고소공포증이 있나 봐요. 밑에 뚫려 있거든. 이 전차가 지나가는데 밑에가 어우 밑에가 보여. 어우 아찔해. 전차가 지나가면 다리가 흔들려요. 그래서 제가 맨날 이렇게 전차 지나가면 여기 붙잡고 있었는데 어 다행히 지금 전차는 안 지나가네. 지나가면 이쁜데 그 옆을 지나가는 건 무섭다. 우와, 시원해 보인다. 오, 야, 이제 많이 좋아졌네. 어, 전차 지나간다. 어, 흔들려. 네, 방금 대성당에서 아, 제 credential에 도장을 찍고 새로운 credential을 발급받았어요. 나중에 이렇게 액자에 끼워 넣으려고 앞면만 받으려고 하나 더 받았는데, 여기서 받은 거는 앞, 요 뒷, 앞면은 똑같은데 뒷면은 성당, 대성당 그림이 달라요. 어, 좋아, 좋아. 이런 unique한 credential을 원했어. 그리고 확실히 포르투부터 사람들이 많이 걸으니까 information center 가서 어, 산티아고 <laughs> 걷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그렇다고 하니까 지도며 각종 정보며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순례자가 굉장히 많아요. 등록하는 사람들이. 아, 조가비 문양 갖고 있는 사람이 엄청난 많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반갑네요. 어, 이제 사람 북적북적하니까 순례하는 것 같네.
Claro que sí.